사회, 너 업무 보고 오늘 은행에 앉아서, 응? 시에 앉아서 네 정신이 나처럼 활동했까지 건방지게 차 몰고 가면서 히히히 거기다 대고 탁 인터넷 놓고 눌러. 우리 시장님 받아라. 우리 시장님은 1번, 너는 4번. 탁 눌러. 야매도 돼. 그렇게 조작도. 응? 그리고 네가 운전 못한 것을 개 족발았다고 헬기가 와서 아이고 우리 여자는 안전하게 운전하고 나는 네 헬기 어디 내가 돈도둑질하고 도망가냐? 돈 갖고 도망가가지 나는 집에 가서 누워서 땀 펄펄펄 흘릴 때까지 계속 쳐다보야 하느냐? 쳐다보야요? 응? 내 나라 상자를 몇 개 받았냐 너? 응? 너 내 나라 상자 몇 개 받았어? 응? 사기꾼한테. 응? 야니나 이빨이 괜히 뜯어지고 아프는 줄 알아? 응? 아무로 투별하면서 있었던 소견이 실제 있었으므로 너 그만하라겠지. 응? 그리고 네가 나같이 정직했던 그 한시 조촌동에서 사라졌다 해서 네 마음대로 차 빼고 경력 몇 년이냐 너? 운전 경력 몇 년이야? 응? 시에 앉아서 건방지게 차 몰고 다니고 네 방인 양 너 혼자만 그 큰 도로 가야냐? 어? 산업재해 일이지만 나를 보고 해줬어. 어? 국토방위권도. 어? 네가 무엇이가지 내 살림을 마음대로 먹어 네가. 어? 그리고 시정 잘 들어. 어? 오늘 고발하러 가야 해요. 어? 근데 왜 살려주냐? 안타까워서. 단 내가 지금 돈 갖고 자연고비가 돼서 싸우듯, 응? 다 따져서 전라북도 내가 사는 군산시에서 정착도 못하게 싹 끊어버리면 오지도 못해. 너 보란듯이 내 거 갖고 사기치듯이 전라북도 대한민국에서 나한테 사기친 게 의료암이요. 의료암까지 사기치러 왔어. 진단서 갖고. 응? 네가 팬이야? 응? 운전석에 앉아서 나는 뭐 얼굴 안 보인 게. 응?
내가 너한테 말하지. 너 같은 의모한 것 때문에 대중이 타고 다니는 버스가 이렇게 뒤집어져. 왜? 꼭 나 같거든 기분이. 어? 우리 저거 할머니 간다 그래요 말이. 그리고 차에서 다 쳐다봐. 그게 김포공항이 아니라 김포공항. 응? 사람이 속수무책 내가 당한 것을 그대로 오면 죄요. 내가 이걸 인계하는 이유는 듣고 나 활동하는 거 보고 네가 깨우치라고 알려줘. 근데 속수무책이요. 알아? 왜 사람이 다녀온 천국까지 싹 꺼내서 얘기를 하면이나 지분이 아무리 머저리 없이 좋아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에? 내가 그러고 말했지. 나 그만 건드리라고. 에? 성격 장애 화도 이만큼 나도 다시 인간으로 살아가기가 힘들다고. 에? 비축 그만하라 했어. 나 여기서 이빨 씹어대기 전에 너 같은 차 있는 년한테 나 도움 한번 받았으면 충만이야. 응? 나 차 태고 한 번만 응급실 갑시다. 네가 나 잠자는 시에서 응급실 차 타고 한 번만 갔으면 네가 나한테 그렇게 못해. 못 온단 게? 응? 못해. 가짜는 것이 어떻게 해서 서민 안아주는 것들이 차 타고 다녀. 승용차에 헬기까지 쫙 갖고 와. 야, 야, 나처럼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정신 깨냐고 찬바람 쐬고 이년아. 응? 사무실에 앉아서 지 가족처럼 처먹고 나눠먹고 1번 눌러 3번 눌러 5번 눌러 북만산천 왜 같이 갖고 가냐? 네가 걸린 에이즈 증세를 왜 줘? 응? 너 동군산부터 나한테 뭐였냐? 10? 10? 남자도 100이면 100한테 물어봐. 응? 아무리 화병이 났어도 성공리에 치료 갔다 온 거를 다 해주나? 알아? 아냐고. 응? 아냐고 이 넉빠진 년아. 인간이 인간스럽게 얘기할 때 자막은 치우고 너는 고가 승용차 타고 가다가 나처럼 생부 떨어지듯이 팍 떨어져. 네 차 타고 갔는데 군산에서 쉬말로 익산 갔는데 네 차를 빼서 네 차를 네가 운전해서 사람을 쳤으면 당연히 면허증을 뺏겨야지. 에? 그지만 차를 팔으면 네 거에 돈은 또, 에? 그런 더러운 짓을 왜 하냐고. 에? 명박이 대통령이 쉽게 말해서 너는 그렇게 말해야 알아듣더라, 멍청한 년아. 에? 내 주변에 이 실장이 했을 때가 그게 옳은 소리요. 근데 알려줄게. 대통령이 돼서 나를 쳐다보고 저렇게 하면 이제 먹고 살만하겠지 그러고 했어. 근데 여자가 너 닮았어. 느닷없이 옆에서 대통령도 그래요. 신우하고 올케하고 만났는데 유혹에 이게 너하고 나간 게요. 응? 판문점 일이지만 네가 나를 불러. 남자가 나 건드는 거 봐. 없어. 우월감이 아니라. 남자는 나한테 차라리 아이고 자식 관계라도, 응? 설리마사요. 응? 어떻게 이 어려운 극복을 이기고 여기까지 왔냐고요. 근데 너는 뭐냐, 가지네끼리 가지네가 가지네끼리 난리갔는데 어머 나 진짜 기분 나쁘나. 또 어디 여수 같은 년이 내 곁에 와서 밥 처먹어. 그래요 씨부랄려나. 운전 안 해서 그래 이년아. 내가 이년아 조촌동에서 말했잖아. 응? 죽어가는 중고차라도 내 스스로 앙케이트 조사해봐 이 개같은 년아. 나처럼 좌절하고 좌절하고 살았다 이 니년이. 내 진단서마저 좌절하고 살으라고? 어? 너 차 놓고 30일만 걸어다녀봐. 나 같은 친구한테 사랑해요. 사랑해. 내가 괜히 중국집 아줌마가 다 죽어가도 나 영 안 놔. 안 놓는단 게? 응? 야 이년아, 산 증인이요. 응? 네가 사장님 사모님 집에 가서 나 한마디만 더 했나? 나처럼 아이고 우리 양순이 왔냐? 그래요. 내 집에 밥 있는데 챙겨놨는데 아무거나도 먹어라. 아만 너는 복 못 받아. 너한테 지금 기네스북이지만 한 1,000만 원 갖고 있다가 나도 못 준 돈을 줄 것 같지? 어? 나도 여기 바로 잡으면, 허리 바로 잡으면 너 못지않게 하나님이야. 그러나 그런 쓸개 다 알아. 알아? 어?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여자의 행실이란 밤날 나와서 떠드는 것보다, 에? 내가 토론 모르는 거 아니야. 에? 그러듯이 네가 해친 한 여성을 보답을 해주는 게 네 가족이 위하는 거요. 에? 조촌동만 해도 봐. 에? 파도치기 내가 살아가면서 인간이 얼마나 더 참고 살으래. 응? 빈자 얼마나 더 참고 참어. 응? 내가 말했다. 응? 승용차 건방지게 타고 다니면서 눈 깔아 이년아. 님이 보지가시네. 내가 옛날에 건방지지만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말해 너한테. 너 지난날 생각하지 말고 꺼져. 나 정사로 거꾸로 가잉. 업인 게 니네 나를 거꾸로 줬어. 이주민 치과도 너처럼 넘어갔어. 바로 신고했나 물어봐. 응? 검사 자리인 게 검사 자리라겠다. 검사. 모든 게 다 사람이 한 번 참고 후회 대신에 옆 건물에 가서 존대를 받으면 돼. 근데 너는 나를 그렇게 안 가르쳤어. 내가 미령동까지 왔을 때 너는 나를 놓고 전쟁시켰어. 보다시피 가루를 빻아갖고 확 뿌린다고. 핵전쟁. 핵전쟁. 네가 나를 핵전쟁까지 과시했어. 알았냐? 응? 길에 다니면서 돈 다 쓸 것이라 생각도 하지 마. 알았어?